이건 저도 깜짝 놀랐어요. 수입배당금을 익금불산입을 하는데, <clears throat> 그죠? 여러분, A가 B법인을 가지고 있는데 B가 이번에는 이익잉여금을, 이익잉여금을 재원으로 배당금을 줄 때 A가 B 회사를, 그죠? 몇 프로를 갖고 있느냐에 따라 뭐 이게 삼십 퍼센트다, 오십 퍼센트다, 백 퍼센트다 익금불산입을 해주잖아요. 예? 요 할 때, 요 지분율을 따질 때 여기, 여기 참 몇 프로냐가 있잖아요. 그래서 지금 현재 조문으로는 뭐 오십 퍼센트 이상의 지분을 갖고 있으면 백 퍼센트 전액 다 익금불산입이 되거든요. 근데 요 지분율을 가질 때, <clears throat> 지분율을 가질 때 우리가 이 B 회사가 일부의 자기 주식이 있을 때, 그죠? 자기 주식이 있어요. 이 여기가 팔십 퍼센트를 가지고 있다. 뭐 이십 퍼센트가 자기 주식이 있다. 아니면 여기 너무한다. 그죠? 뭐 한 사십 퍼센트가 있다. 그죠? 이랬을 때 자기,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또 사십 퍼센트를 갖고 있다라는 얘기죠. 이랬을 때 우리가 이걸 자기 주식을 포함해서 사십 퍼센트로 볼 거냐, 아니면 사십 퍼센트를 빼버리면 팔십 퍼센트에 사십이니까 이 규정을 따질 때는 오십 퍼센트 이상을 갖고 있는 거냐, 오십 퍼센트냐를 따질 때, 와, 자기 주식을 빼고 요 투자 비율을 구하라고 나온 겁니다. 아, 요런 거 큰일 날 뻔했어요, 놓치면요. 그래서 지금 이게 이 지분율들을 구할 때 자기 주식을 빼는 거냐 안 빼는 거냐가 이게 굉장한 논란이 있어요. 조문이 하도 많아서. 어쨌든 우리가 저 회사의 주식을 가지고 있을 때 수입배당금 익금불산입할 때 그 회사가 자사주가 있으면 자사주를 빼고 총 발행 주식에서 자사주를 뺀 거에 내가 갖고 있는 비율로 익금불산입 비율을 합니다. 정말로 중요한 유권 해석이에요. 요새 자기 주식들이 있기 때문에 기억해 주십시오. 제가 특히 강조하는 건 이런 게 작년 십일월 이십삼일에 나온 유권 해석인데 이 유권 해석이 실제로 저희들 눈에 사이트에 올라오는 건 이때가 아니라 한참 뒤에 올라와요. 그러면 저희가 유권 해석을 이렇게 팔로우업 할 때 처음에 볼 땐 이게 없었다가 한참 지나서 이게 툭 들어오는 거야. 이런 걸 놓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올해부터 책 쓸 때 전 일 년 걸 다시 다 뒤지거든요. 다시 뒤지면서 튀어나온 거예요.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이 우리가 일 번부터 지금 구십이 번이지만 순서대로 쭉 오다가 갑자기 이천이십삼 년에 나왔죠. 그러니까 요런 게 지금 제가 쭉 보다가 이렇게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게 새롭게 툭 올라오는 거예요, 사이트에.
이게 국세청이나 이런 데서 이걸 늦게 올린단 말이에요. 늦게 올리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런 거 잊지 마세요. 다시 다 확인해서 이거 정말 중요한 겁니다. 자기 주식을 빼고 지분율을 계산하세요.